KFX 구성 요소는 언제 만들어집니까? 시제기는 이천이십일 년 등장. 국산에서 장착 양산 일 호기는 이천십육 년 구월쯤 공군의 인도. KFX 국산 차기 전투기 사업이 지난 이십팔 일 정부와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이 체계 개발 본계약을 체결하면 건군 이래 최대 연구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개발에 착수하게 됐다. KFX 사업은 지난 이천이 년 케이에프 십육급 성능을 내는 낙 군요구 성능을 바탕으로 한국형 전투기 국내 주도 개발 목표로 소요 제기됐다. 그러나 미국에서 받기로 한 KFX 개발에 필요한 스물한 개 기술 이전 합의가 늦어지면 그동안 목표해왔던 이천이십오 년 개발 완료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로 육 개월 이상 미뤄졌다. 당초 한, 미간 기술 이전은 구월 내에 마친다는 계획에서 이달 초로 지연 합의됐다. 이에 따라 공군 전력 공백도 육 개월 이상 늘어났다. KFX는 노후 전투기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하고 이천이십 년 이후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국산 전투기 획득하는 사업이다. 공군은 오는 이천십구 년까지 에프 오 전투기는 절반에 해당하는 팔십 대를, 에프 사 전투기는 육십 대 전량을 도태시킬 예정이다. 공군은 이를 더 연장 운용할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KFX가 사실상 내년 일월 개발에 착수함에 따라 구체적 일정이 세워지고 있다. 카이는 경남 사천 본사의 항공기 개발센터를 건립하고 KFX를 비롯한 대형 개발 사업 성공을 위한 준비를 완료했다. 항공기 개발센터 건립을 통해 카이는 항공기 설계, 항공전자, 비행제어, 위성 무인기 시험 인프라 등 주요 개발 시설과 자원을 통합해 개발 환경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계획이다. 십사 년 백오십이 명, 십오 년 사백사십이 명의 엔지니어를 신규 채용하고 내년부터 칠백여 명을 추가로 확보하는 등 핵심 인재를 양성할 계획이다. 또 이천십육 년 내 인도네시아에 팔백구십억 원이 투자금이 연부액 형태로 유입된다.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엑스 체계 개발 사업비 약 팔조 육천칠백억 원 중 이십 퍼센트 규모인 일조 칠천억 원을 비용 분담하고 설계 참여, 일부 부품의 생산, 기술자료 및 시제기, 일대 등을 획득하게 된다. 케이에프엑스의 시제기는 모두 육 대가 제작된다. 이와 별도로 지상 시험용으로 이 대는 별도로 제작한다. 케이에프엑스의 본 모습은 이천십팔 년에 오엠엘 외부 영상을 통해 완성된다. 현재 씨지의 케이에프엑스와 달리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의해 최적화된 모습이 될 전망이다. 이렇게 형상이 제작되면 이천이십일 년 실물 시제기 일 호를 발표, 롤아웃 하고 일 년여 시험을 거쳐 첫 비행을 하게 된다. 이같이 순탄한 과정을 거치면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년 쯤에 전투 적합 판정을 받고 양산 계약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천십육 년 구월 국산에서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한 공대공 실전이 가능한 일 호기가 납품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에서 레이더 개발 및 체계 통합 등 주요 장비에 대한 국산화는 국방과학연구소가 주도할 예정이다. 장명진 방위사업청장은 본 사업은 미래 우리나라 영공을 지킬 핵심 공중전력을 개발하는 중요한 사업으로 방사청과 군 업체는 지난 삼십여 년간 축적된 국내 항공산업의 기술 인력 등을 기반으로 우리 군이 요구하는 전투기를 필요한 시기에 확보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카이 관계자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이 본격 착수됨에 따라 공군의 노후기 대체와 함께 해외 직구매에 의존한 전투기의 자체 개발로 운용 유지비 절감과 가동률 제고를 기대하게 됐고, 첨단 무기체계의 자주적 군사력 건설을 도모하는 획기적인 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가 성공적으로 개발되면 한국과 인니 공군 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사천오백여 대 이상 판매된 에프 십육의 노후 대체 시장을 노려볼 수 있다. 케이에프엑스는 현재 에프 십육을 도입을 원하는 국가나 추가 도입하는 국가와 저예산으로 국방을 운용하는 국가에 충분히 어필 가능하다. 때문에 장밋밭 전망이지만 티오십의 수출현황을 그리 어렵지도 않을 것으로 전망돼 육백에서 칠백여 대 케이에프엑스가 수출이 가능하다는 계산도 나온다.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제작 중 시월 실물 크기 모형 나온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시제기 제작에 들어갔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은 지난 십사일 경남 사천 본사에서 케이에프엑스 시제기의 bulkhead, bulkhead 가공에 착수하는 기념식을 가졌다. 케이에프엑스 시제기 제작 착수가 공식적으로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이미 몇몇 부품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제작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다. 카이 bulkhead 가공 기념 행사는 케이에프엑스가 갖은 난관과 억측 속에서도 순항하고 있음을 웅변하는 것이다. 카이가 부분적으로 공개한 도면을 보면 애초 계획보다 기체 크기가 커지고 성능도 예상 이상으로 평가된다. 특히 진화적 개발을 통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기체라는 점이 확인됐다.
부품 제작 지난해 말부터 이미 시작. 주목할 대목은 카이 bulkhead 제작 착수 이전인 지난해 말부터 일부 부품이 제작에 들어갔다는 점이다. 특히 조종석은 실물 모형, mock-up이 이미 제작돼 공군의 테스트 조종사들이 탑승해 계기판의 구조와 조종간 팔 길이, 각종 장비의 적정 위치와 크기 등을 조정하는 단계다. 설계와 제작이 거의 동시에 이뤄질 만큼 케이에프엑스가 속도를 내고 있다는 방증이다. 방위사업청의 관계자는 막판에 여유를 갖고 점검하기 위해 개발 속도를 높이고 있다고 말했다. 다만 무장은 다소 지연되고 있다. 방사청 관계자는 무장 개발도 일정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고비 넘었다. 개발 의지 제천명 부품은 물론 조종석 mock-up까지 제작돼 상세 설계에 활용되는 마당에 카이가 bulkhead 가공을 공개한 이유는 두 가지로 풀이된다. 인도네시아의 철수설을 비롯해 사업의 순항 여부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함이다. 인도네시아의 투자분 송금이 늦어지며 사업 자체가 지연되고 케이에프엑스의 가격도 필연적으로 올라갈 것이라는 일각의 우려를 떨치고 국민적 지지와 관심 속의 사업을 진행하자는 의지가 담겨 있다. 카이 관계자는 인도네시아가 개발 분담금 전액을 완납한 것은 아니지만 어려운 국내 사정에도 천삼백이십억 원을 송금했다는 점은 끝까지 공동개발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반영한 것이라고 말했다.